뭐야?
천천히, 천천히. 수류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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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
오케이.
천천히. 3초 세, 3초 세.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야이다!
야, 보급 떨어진다, 우리 앞에.
야, 보급, 바로, 야, 뭐야.
저기 어그로 다 쳐다볼 텐데.
아, 조졌네. 야, 이거 한 팀 올 것 같은데? 아, 뒤쪽에서 안 오나?
그거보다 저기서 쏘면 답 없어, 노핑 쪽에서.
왔다, 왔다. 한 명 왔다.
어디 저 집 쪽에 말하는 거야.
뛰잖아. 아이씨.
뭔데?
아이, 보급 먹으러 왔었잖아. 아이씨, 뭐 하는 거야.
안 보였어. 나 여기 있었잖아.
어쩔 수 없지.
보급이 어디 있는데?
보급? 보급 여기 앞에 있었어. 그거 먹고, 이 집으로 들어갔어.
아, 아 그래?
또 원 걸쳤네? 근데 들어가야 되거든? 우리.
연막 줄까?
아니야, 우리 여기 자기장 좀 맞고 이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빨간빛 쪽으로.
아니, 저기 또 있을 거야. 우리 저쪽 방향에 한 팀 있었는데.
저로 가야 될 것 같은데? 그래도 저기밖에 없어. 여기 앞에는 허 벌판이야.
잠깐만, 일로, 여기서 좀 보자.
저로 못 가.
집 쪽에 있다는 거지?
어, 저기 집도 있었어.
뚫을래?
오른쪽 집. 아니, 지금 저기 정면으로 뚫기가 힘들어.
일단 돌자, 그럼. 네 말대로 해.
어, 여기 가자, 가자, 가자. 그래. 에이, 담벼락에 붙어, 담벼락에 붙어. 무서워, 무서워. 44초. 앞으로 좀 가야 되긴 하거든.
야, 이제 이 정도 거리면 집 뚫을 수 있는데? 야, 이 정도 거리면 집 뚫을 수 있잖아.
집.
다음 자기장 보고 갈까?
어.
야, 근데 저기, 아씨, 언덕 위로 잡히면 좆대. 저기 올라가기 존나 빡세, 우리.
돌아서 올라가 있어, 그러면. 그래, 아까, 공중에서 터졌다.
가려면 우리 이쪽 못 가.
지금 여기쯤 있나 보다. 빨간 핑 쪽.
돌까?
자기장 보고.
지금 돌까?
자기장 보고 바로 움직이자. 애들 위치 파악해놓고 일단. 이쪽에도 있는 것 같고.
그쪽 괜찮아, 자리?
여기 지금 상황, 지금 괜찮아.
원 나중에.
아니, 근데 지금, 아니, 별로야. 아니, 근데 난 여기 있어야겠다.
아, 근데, 여기보다는 거기가 나은 것 같아. 자리가 좁아?
올라갈. 아, 집에서 여기 보이는데?
핫소리.
야, 여기로 아무 등반해서 올라갈까?
아, 야.
아, 오반데. 올라갈 수 없는 사이즈인데. 올라가다 뒤질 사이즈인데.
야, 잠깐만. 이쪽으로 갈 수 있나? 올라갈 수 있는 거지?
집 조심.
아, 못 올라가네.
일로 와. 아니면,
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올라갈 수 있어, 올라갈 수 있어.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 위에 있어, 위에 있어. 아닌가? 어, 위에 있어, 위에 있어, 위에 있어. 야, 조심해, 위에 있어. 바로 위에 있어, 바로 위에 있어.
내려왔다. 한 명 내려왔어. 죽은 건가 내려온 건가 모르겠는데, 정면. 뭐야? 시체 떨어졌다.
아니.
위에 있던 새끼 뒤졌어. 시체 떨어졌어.
그래? 아, 그러네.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가자. 얘 바로 죽은 거 보니까, 나 탄?
너 탄 많이 있어?
한 40발 끝이야.
더 줄게. 일로 와.
위에 있는 거 같아.
친구, 얘 즉산 거 같은데 떨어지네.
어, 얘 즉사야, 얘 즉사.
일로 올 거 같아. 자리 잡아. 야, 너무 들어가지 마. 집 쪽에 있어. 뛴다. 집 쪽으로 한 명 들어간다. 싸우겠다, 쟤네.
너 거기 있어, 너 거기 있어, 너 거기 있어. 너 거기서 위에 봐줘.
저 사각집으로, 아, 집으로, 큰 집으로 들어갔어? 2층 집?
2층 집, 2층 집, 오케이.
한 명?
오케이. 자리 괜찮아.
아, 스포츠카 애들은 못 올라오지.
아, 이쪽으로는 못 올라갈 것 같은데?
위만 보면 되겠네?
얘 제 2층에 있는 것 같아. 제 2층에 있다. 2층에 있어.
야, 위에 있는 애 조심해. 위에 있는 애 존나 끝자락에 걸쳐야 돼. 너 보일 수도 있어. 걸치려면 저쪽으로 걸쳐야 되거든? 아, 걔 내려와야 되네. 아닌가?
아니야, 아니야. 안 내려와도 돼. 위에 있어. 자리 있어. 어, 아, 내려와야 되네.
우리 최대한 안 보이게
아, 내려와야 돼, 내려와야 돼.
내려온 새끼 조져야 돼. 그럼 우리 자리 존나 좋은 거야, 지금. 내려온 새끼 조질 수가 있어. 엄지 그립 줄까?
알겠어.
일단 밑에서 우리 못 본다.
밑에서 올라올 수 있지 않냐, 근데? 여기 뭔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?
스포츠카로 오다가 멈출 정도면은 못 올라온 거 아니야?
여기 저기 있고. 좋아, 아직까지 괜찮아.
우리 올라왔을 거라. 우리 드링크랑 이제 없다. 발소리 잘 들어.
쪽 사운드. 없는데?
있다.
위쪽에.
있다.
앞쪽에 있어요? 아니, 앞쪽으로 갈래?
어디?
앞쪽으로 갈래? 저 도로까지 갈래?
왼쪽.
여기, 여기, 여기. 쟤 좀 내려갔는데?
내려간 거 같아.
천천히, 천천히.
내려간 거 같기도 하고.
야, 2대2대 2거든, 지금?
어.
이쪽 클리어? 이쪽 클리어야.
내려간 거 같아?
어. 이쪽 클리어야, 이쪽 클리어야.
그럼 아래 있다. 이 바위까지 붙자. 잠시. 내가 오른쪽 볼게. 바위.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. 야야야, 저기 저기.
아, 아씨.
일로 와봐. 일로 와. 일로 오면 살려줄 수 있어. 수류탄만 안
자기장 줄거든, 지금.
들어갈래? 들어갈래?
이쪽으로 뛰어야 될 것 같은데?
살리면 바로 뛰어라. 아, 죽었다.
아씨, 기절. 내 거라도 뭐 먹을 수 있어. 1대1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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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대1. 천천히, 천천히.
뭐야?
수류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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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
오케이.
천천히. 3초 세, 3초 세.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게이다! 게이다!
Adiós.
야, 아마테라스, 씨.
아마테라스. 수고했다. 두 명.
터치하느라 수고했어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.